2024년입니다. 2년이 채 남지 않은 2024년에 전 세계 메타버스 시장은 7,833억 달러랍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1,000조가 넘는 시장이죠. 이 1,000조가 넘는 거대한 메타버스 시장이 어느 한 집단, 어느 한 그들만의 정유 시장으로 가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메타록은 이 어마어마한 시장에 여러분들을 포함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전 세계 1인 1 메타버스를 가질 수 있는 다큐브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과연 전 세계 1인 1 메타버스가 가능할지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그 전에 제가 먼저 유식한 얘기를 좀 하나 해보겠습니다. 혹시 그 시뮬라크르, 시뮬라시옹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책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영화 매트릭스에서 나오는 매트릭스라는 영화의 한 장면에 나오는 책입니다. 이 영화의 소품이었던 이 책은 프랑스의 철학자였던 그 보들리아드라고 하는 철학자가 쓴 책인데, 매트릭스 감독인 위쇼스키 자매가 배우를 비롯해서 모든 스태프진들한테 이 책을 읽고 촬영에 임해주기를 주문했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이 보들리아드는 현실을 복제한 허상이 또 다른 현실이 되고 사람들이 현실을, 아니 허상을 현실로 착각하고 느끼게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현실을 복제한 허상, 이 현실을 복제한 허상을 사람들은 현실이라고 착각을 하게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이 책의 제목이었던 시뮬라크르입니다. 이 시뮬라크르라고 하는 정의는, 즉 허상이 현실이라고 착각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시뮬라크르는 이미 2500년 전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플라톤이라고 하는 철학자가 이데아론이라고 하는 것을 발표를 하면서 현실과 허구, 가상세계에 대한 부분을 정의를 한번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동굴 속에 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동굴 입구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동굴 입구에서 들어오는 빛이 만들어내는 나의 그림자, 돌멩이의 그림자가 동굴 밖의 세상의 실체라고 사람들이 믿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이데아론이었었고, 세상은 현실 세계와 이데아 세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현실 세계에 속하는 모든 것은 시간이 흐르면 사라지는 물질로 되어 있고, 현실 세계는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에 불안하고, 현실 세계는 참다운 세계가 아니다. 현실 세계 너머에는 참다운 세계가 있다. 이것이 바로 2500년 전서부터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하나의 이데아론입니다. 우리는 현재 많은 허상들을, 굉장히 많은 허상들을 현실이라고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께서 보시는 TV, 영화, 유튜브, SNS, 기타 등등 수많은 매체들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허상, 그것을 바로 우리는 현실이라고 아직까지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요, 지금 이 자리에 제가 메타버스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이미 우리는 수많은 메타버스들을 지금 이 시간에도 체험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메타버스들이 이미 현실이 돼서 이데아론과 시뮬라크르와 똑같이 그것이 메타버스인 줄을 모르고 그 허상과 가상이 이미 현실이라고 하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라는 질문을 저희는 저희 스스로에게 던져봤습니다. 그리고 허상을 현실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그것들을 지금까지와는 다른 형식으로, 조금 더 실감나는 형식으로 다가와 주기를, 여기서 조금 더 실감나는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그리고 계시는 그 메타버스와 같은 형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기를 아마 우리는 현재 이 시간에도 갈구하고 있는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누군가가 만들어 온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저희가 직접 만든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지금 현재 보시는 이 화면은 영화 매트릭스의 한 장면입니다. 이 영화 매트릭스 속에서 우리는 매트릭스라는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배터리, 건전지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우리는 현재 건전지로, 배터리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닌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재 메타버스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 메타버스는 먼저 거대한 공간 구조를 만듭니다. 지가 지칭을 일일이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계시는 그 메타버스는 첫 번째 공간을 만듭니다. 그 공간 속에 구조체를 만들게 됩니다. 구조체를 만들고 나서 우리, 즉 사람들한테 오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거대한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 속에 구조체를 만들고 그 구조체 속에 우리 보러 오라고 합니다. 현재 메타버스 공간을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고요. 그들이 만들어 온 메타버스 공간의 규칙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아까 영화에서 봤던 매트릭스 한 장면처럼 말입니다.